음, 빼앗겨서는 안 될 땅이죠. 지켜야 될 땅이죠. 그것이 독도라면 이미 빼앗겨버린 우리가 지키지 못한 땅이 있습니다. 바로 간도가 되겠습니다. 자, 보통 제가 이제 간도를 어, 여러분들께 여쭤보면 무슨 섬입니까? 또 한자로 봐도 이게 사이간의 섬도자예요. 딱 섬으로 오해하기 좋은데 이곳은 섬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의 땅이었습니다. 여기를 보시죠. 아, 간도의 위치를 보면 저 우리나라 이렇게 있잖아요. 어, 요, 요, 요 산이 뭐예요, 여러분들? 요 산? 요 산? 요 산이 백두산입니다. 백두산인데 이게 비가 내리잖아요. 그럼 이렇게 강물이 흘러서 서해안으로 흘러나갑니다. 요 강을 뭐라고 부르냐면 압록강이라고 부릅니다. 그 백두산에 막 비가 내려요. 비가 내려서 이렇게 흘러가지고 동해안으로 흘러가는 요 강, 요 강이 바로 두만강이 됩니다. 자, 근데 여기는 압록강 같은 경우는 이제 강폭이 넓어갖고 실제 보면 국경선 같아요. 이 압록강 위쪽을 뭐라고 부르냐면 이제 서간도라고 불러요. 여기가 서간도가 되는 거고, 문제는 두만강인데 이 두만강 북쪽이 뭐냐면 북간도거든요. 여기가 바로 북간도, 우리가 말하는 간도고, 연길, 연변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문제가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 두만강 같은 경우는 강폭이 되게 좁아요. 어, 그래서 강폭이 아예 좁은 지역 같은 경우 실개천 비슷해가지고 겨울 되면 꽁꽁 얼어서 막 걸어서 지나가고 막 그러거든요. 세종대왕님 때, 여러분들 고려 말에 우리나라 국경선이 여기까지였어요. 고려 말 공민왕 때 여기까지 국경선 끊었고, 세종대왕님이 여기 살던 여진족을 몰아내고 오늘날 압록강, 두만강 라인을 만드셨어요. 근데 문제는 여기는 함경도 사시는 분들이 뭐 첨벙첨벙 그냥 걸어서 건너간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북간도 지역에서 열매도 따먹고 농사도 짓고 우리 땅처럼 막 사신 거예요. 근데 조선시대 전기적만 해도 이 중국 간족이 만든 명나라는 이 땅을 신경 안 쓰고 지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넓은 땅이 있는데 저 변방의 작은 땅을 뭘 신경 쓰겠어요? 근데 여기는 명나라가 망하고 청이라는 나라가 등장을 합니다. 요게 중국 여진족이 만든 나라인데 여진족의 발원지가 바로 여기예요. 어, 그래서 자기들한테 꽃피고 세우는 고향쯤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들이 막, 막 뭐라 부르는 거예요. 이거 우리 땅인데 왜 조선인들 넘어와서 사느냐. 그래서 분쟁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조선시대 후기적에 숙종 때가 됩니다. 아, 당시 중국에서 우리나라에 온 사신 이름이 목극등이라는 사람이었어요. 오라총관 목극등이라는 사람이었는데, 아, 당시 우리가 보낸 사신 이름이 박권이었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 간의 합의를 봐요. 청나라와 조선의 영토를 나누었다. 그래서 합의를 본 다음에 그것을 종이에다 적은 것이 아니라 뭐 누구도 훼손하지 못하게 비석에다가 깊이 새겨가지고 요걸 갖다가 여기는 백두산 중턱에 갖다 놨거든요. 이것을 우리는 백두산 정계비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자, 그럼 백두산 정계비에 따르면 당시 합의본 영토가 어떻게 되느냐? 서위 압록 동이 토민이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서쪽으로는 압록강 이남이 조선의 영토가 되는 거고, 동쪽으로는 토문강, 백두산에서 발원해서 만주 쪽으로 흘러나가는 요것이 바로 토문강이 되는데, 요 토문강 이남이 바로 조선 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럼 사실상 숙종 이후로 여기는 북간도는 우리 땅으로 양측에서 합의 봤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끝난 거예요, 얘기가. 자, 근데 그리고 이제 세월이 흘렀어요. 세월이 흐르면서 천팔백팔십 년대가 됩니다. 이때 왕은 고종이었습니다. 근데 이때 우리가 뭐 내치 외치할 것 없이 당시 청나라의 도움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청나라가 이제 어? 저 간도 뺏고 싶은 거죠. 그래갖고 뭐라고 우기느냐? 여 북간도 우리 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니 무슨 얘기십니까? 여기는 백두산 정계에 보면 우리 땅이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토문강 이남 아닙니까? 아, 그 이 토문강이 이 흐르는 이게 동강이 아니고 요 두만강 발음 세게 해봐라 이게. 두만강, 두만강, 토문강, 토문강. 요 토문강이 두만강이다라는 다른 해석을 내놓습니다. 그러니까 정계비에 있는 토문강의 위치가 이강이냐 이강이냐 이거에 따라서 이게 우리 땅이 될 수도 있고 중국 땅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예? 그래갖고 이때 이제 어윤중을 고종께서 보내셔가지고 어르기도 하고 달래기도 해가지고 잘 넘어갔는데, 문제는 이제 천구백구 년이 돼요. 천구백구 년이 되면서 간도와 관련된 협약을 맺었으니 이것이 간도 협약이 됩니다. 자, 간도 협약은 당시 청나라와 일본 간에 맺은 협약이 되는데요. 아니, 우리나라 땅 간도와 관련된 협약인데 왜 일본이 협상 테이블에 나갑니까? 그 이유는 바로 사 년 전인 천구백오 년에 있었던 을사늑약 때문이다. 자, 이 늑이라는 거는 강제되는 어, 조약이다. 그래서 조약 안 그러고 을사늑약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조약, 늑약 다 괜찮아요. 괜찮은데 을사보호조약이란 말을 쓰면 안 됩니다. 그거는 일본 입장의 조약이 되니까 강제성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늑약이란 표현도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이 을사늑약 때 우리가 외교권을 빼앗긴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일본이 대신 나간 거죠. 그래가지고 청나라한테 만주철도 부설권과 푸순탄광 채굴권을 받는 대가로 여기는 일본은 아노 어? 정계비에 있는 토문강이 나는 두만강인 것 같다. 그러면서 여기는 청나라한테 간도를 팔아넘긴 거죠. 그래서 그 순간 이 북간도는 중국 땅이 돼버리게 되는 거고요. 여기 살던 우리 조선인들은 중국의 소수민족 조선족으로 전락하게 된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이 간도협약은 무효예요. 왜냐하면 간도협약 때 일본이 협상 테이블에 나갔던 거는 을사늑약 때 외교권을 그들이 가져갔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는 을사늑약에는 우리 고종 황제의 직인, 옥새가 찍히지 않았어요. 당시에 이완용, 이지용, 이근택, 박제순, 권중현, 그래서 을사오적이라고 그러죠. 당시에 대신들이 대신 자기들 도장을 날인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황제의 허락이 없었기 때문에 이 조약 자체가 무효입니다. 그럼 을사늑약이 무효니까 자연스럽게 여기는 간도협약도 무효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국제법상 이건 우리 땅이에요. 근데 보통 한 지역을 백 년 이상 어떤 나라가 지배를 하면, 실효적으로 지배를 하면 그 땅으로 인정해 주는 게 관행이거든요. 그래서 백 년째 되는 해에 우리나라에서는 차길진 법사라는 분이 이거를 이제 국제사법재판소에 지금 제소해 놓은 상태입니다. 간도는 우리 땅이에요! 라고 제소해 놓은 상태지만 현실적으로 이 땅을 우리가 찾을 수 있겠습니까? 저는 어렵다고 봅니다. 왜 그럴까요? 여기는 간도를 찾기 위한 아무런 노력도 우리는 하지 않고 있는데 중국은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엄청난 준비와 노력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그들이 어떤 노력을 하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저 공정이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동북공정, 서북공정 이런 거 들어보셨죠? 이 공정이라는 게 한자로 따지면 일의 진행 정도를 나타낸 건데 그냥 뭐 어, 공공의 정책, 뭐 국가의 정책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중국 같은 경우는 오십여 개의 소수민족이 중국 한족을 중심으로 똘똘 뭉쳐있는 형태가 됩니다. 어느 한 소수민족도 이탈하는 것을 그들은 막고 있어요. 아, 대표적으로 여기는 서북쪽에 있는 그 위구르라고 있습니다. 위구르면은 투르크, 그러니까 터키 계열의 민족인데요. 얘들 독립하지 못하게 하려고 서북공정 프로젝트로서 위구르의 역사가 중국의 역사더라고 역사를 그냥 만들어 버렸어요. 그리고 서남공정 프로젝트라는 건 서남 쪽에 뭐가 있어요? 티벳이 있지 않습니까? 그 티벳은 그렇게 독립을 하고 싶어 하는데 중국은 절대 티벳을 독립시켜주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경제적으로 이득이 엄청납니다. 뭐 크롬이랄지 마그네슘, 철이랄지 칠십여 종의 지하자원이 묻혀 있습니다. 그거를 왜 놔주겠습니까? 그리고 티벳이 고원지대이기 때문에 어떤 고지대 확보에 따른 군사적인 이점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놔주지 않고, 그 옆에 인도잖아요. 인도와의 어떤 그 군사적 그 완충지대 이런 것 때문에 무력으로 진압을 하고, 그리고 아예 티벳의 역사가 중국의 역사라는 서남공정 프로젝트까지 한 거죠. 그리고 여기는 중국이 완료한 게 뭡니까? 바로 동북공정 프로젝트입니다. 서간도 북간도 합친 이 지역을 이제 만주라고들 부르는데요. 중국의 입장으로 봤을 때 동북쪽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원래 이 지역에 있었던 역사들 다 우리의 역사 아닙니까? 최초 국가가 뭐예요? 그렇죠. 여기 있었던 고조선, 부여, 고구려, 발해 이런 나라들이, 이런 역사들이 여기는 우리의 역사가 아닌 중국의 역사라고 왜곡하는 작업, 이것이 바로 동북공정 프로젝트가 되고요. 이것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국가의 엄청난 그 지원을 받으면서 수많은 교수들과 역사학자들이 동원됐고요. 우리 역사학자분들도 거기에 맞섰지만은 이건 뭐 워낙 그 예산이랄지 뭐 말 그대로 여러 가지 그 규모에서 많이 밀려있는 상태죠. 이렇게 역사적 명문까지 왜곡하는 이것이 중국의 동북공정 프로젝트입니다. 여러분들, 일제가 우리나라를 지배하기 위해서 명분을 얻기 위해서 식민사관이라고 그래서 우리의 역사를 왜곡했지 않습니까? 중국 뭐가 다릅니까? 전시 상황이 아니고 침략의 제국주의만 아니라는 거지, 정치적 목적을 위해서 국가적 이익을 위해서 역사를 왜곡하는 거는 당시 일제 식민사관과 저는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무서운 중국의 행보를 볼까요? 여러분들 아리랑 아시죠? 아리랑이 누구의 무형문화유산입니까? 바로 우리의 민속요 아닙니까? 그런데 여기는 중국에서 이 조선족들이 아리랑을 부르잖아요. 그러니까 이천십일 년 팔월 이십삼일 날 중국에서 자신들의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를 해버린 거예요. 그게 이게 수순인데, 유네스코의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를 하려면 먼저 자국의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가 먼저 돼야 됩니다. 그래갖고 등재를 해버렸어요. 그리고 유네스코에 신청을 하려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뒤늦게 움직여가지고 다행히 지금 유네스코에는 아리랑이 우리나라의 유산으로 등재, 등재되어 있지만 중국이 이런 시도를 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충격적인 것이죠. 그뿐입니까? 여러분들 한글이 누구의 문자입니까? 아, 우리의 문자잖아요. 한글 공정 프로젝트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여기는 조선족이 쓰는 한글을 자신의 문자라고 지금 이들이 주장하고 왜곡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아리랑도 자기네들의 것이고, 그리고 한글도 자기네들의 것이고, 그리고 여기 있었던 만주에 있었던 역사도 다 자기네들의 것이고, 백두산 반쪽은 이미 가져갔고 간도는 백 년 전에 뺏어갔고, 이게 중국이에요. 이렇게 엄청난 나라가 우리가 지금 인접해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을 해야겠죠. 이런 말씀 하실 수 있어요. 아이, 그저 백 년 전에 뺏긴 나라, 생각도 하기 싫은 나라 뭐하러, 다시 찾을 수 없는 나라 뭐하러 또 거론하느냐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시 찾을 수 없더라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기억되지 않는 역사는 반복되기 때문입니다.